네, 봄의 정취를 담은 굿모닝투데이 첫 순서는 AI 랜덤 여행입니다. 에이아이가 이번에는 부산의 밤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명소들을 추천했다고 하는데요. 우리 지역에서만 만날 수 있는 이색 투어 지금 떠나보시죠.
서서히 그림자가 길어지는 늦은 오후, 오늘의 여행자 준 리포터가 찾은 곳은?
어, 감독님 안녕하세요. 아, 벌써 다섯 시인데요. 남들 퇴근할 시간에 저는 출근을 하고 있네요. <laughs>
오늘은 부산의 나이트를 투어할 예정입니다.
아, 나이트요? 그 제가 생각하는 그 나이트요? 아, 왜 정색하고 그러세요? 아, 농담이에요, 농담. 그러면 에이아이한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에이아이야, 오늘의 목적지는 어디?
오늘은 부산 동구의 매력을 느끼면서 도시의 밤을 즐겨봐도 좋겠네요. 불 켜진 부산항을 바라보면서 낭만과 역사를 느낄 수 있고요. 딱 이맘때만 즐길 수 있는 축제도 있습니다. 그럼 재밌게 놀다 오세요.
AI 랜덤 여행! 오늘 가장 먼저 찾은 곳은 동구의 명소 백육십팔 계단입니다. 부산의 역사가 담긴 이곳이 최근 새롭게 변하고 있다네요.
헉, 여러분, 엄청 커다란 게 지금 제 눈앞에 펼쳐져 있는데요. 이게 뭘까요? 바로 엘리베이터입니다. 이게 이 년 전에는 원래 모노레일이었는데 안전상의 이유로 엘리베이터로 바꿔서 설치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제 눈앞에 엘리베이터가 도착을 했는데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삼월 지역 주민과 관광객들의 편의를 위해 새롭게 설치된 경사형 엘리베이터. 탁 트인 풍경과 함께 올라가다 보면 어느새 오늘의 목적지 이바구 골목에 도착하는데요. 최근 이곳은 청년들의 다양한 창업 공간이 들어서면서 좀 더 활기찬 골목이 됐다고 합니다. 얼른 구경하고 싶네요.
야, 여러분, 제가 올라오면서 쫙 보니까요. 중간중간에 할 거리들이 너무 많습니다. 일단 카페도 있고요, 공방도 있고 데이트 코스로 아주 안성맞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지금 뭐 같아 보이세요? 헉, 너무 귀엽게 생긴 친구들이 있는데, 아, 여러분, 여기가 바로 명란으로 연구를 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럼 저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설렌 마음으로 향한 오늘의 첫 여행지. 사실 이곳은 동구의 미식 역사를 품은 곳인데요. 특히 명란과 관련된 음식을 다양하게 맛볼 수 있어 많은 분들이 찾아오는 곳이라고 합니다. 아우, 저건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안녕하세요, 셰프님.
네, 안녕하세요.
야, 가게에 들어오니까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는 것 같은데요. 어, 혹시 뭘 만들고 계셨나요?
네. 지금
명란 스프레드를 개발해가지고요. 그걸 이용한 어, 명란 바게트를 만들고 있고요.
네.
그리고 명란 쌈장 파스타라고 또 새로 출시된 게 있는데 그것도 만들고 있습니다.
명란 쌈장 파스타요? 그 고기에 찍어 먹는 쌈장 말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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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장으로 파스타를 개발을 했어요. 네.
와, 이거 상당히 신박한데요. 아니, 근데 듣다 보니까요, 이 명란과 동구는 대체 무슨 관계인가요?
천구백 년대 초반에요. 함경북도 원산이라는 지역에서 잡힌 명태가 배를 타고 부산에 오게 됐었어요. 그 온 명태가 그 동구에 있는 남선 창고라는 곳에 집결이 됐고요. 거기서 이제 명란이라는 걸 작업을 하다가 보니 동구랑 명란이랑 관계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이야, 이거 정말 깊은 관계가 있었네요. <laughs>
명란의 고장 동구에서 맛보는 이색 명란 요리. 지역에서 직접 운영하는 곳이다 보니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고요. 재료 질도 더 좋다고 합니다.
와, 여러분. 맛있는 애 옆에 맛있는 애, 완전 맛 up up 조합인데요. 이 맛있는 거에 또 환상적인 view까지 더해지니까요. 아주 그냥 일석이조인 것 같습니다. 아, 맞다. 그러면 이거 한번 찍어서 에이아이한테 한번 자랑해볼까요? 에이아이야, 나 지금 이렇게 멋진 view에서 맛있는 음식 먹는다? 완전 부럽지?
아, 지금 부산항대교 앞에서 맛있는 거 먹고 있다고? 어쩐지 나는 못 가고 너만 가서 진짜 그 맛있어 보이는 거 다 먹고 있네. 진짜 나한테 그걸 보내서 뭐 하자는 거야?
<laughs> 어때? 아, 나 혼자 먹어서 좀 쌤통이 났다 이거야? 그치만 여기 온 사람은 나니까 나 혼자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
이곳 명란연구소에서는 맛있는 요리 외에도 명란의 역사를 만날 수 있고요. 명란과 관련된 여러 굿즈도 함께 구경할 수 있다니까요. 여러분도 들러보시면 좋겠네요.
와, 여러분 맛있는 것도 먹고 배도 부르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아, 근데 에이아이야, 이 좁디 좁은 골목에 영화를 볼 수 있는 데가 있다고?
네, 사실인데요. 동구 이바구 골목에는 영화를 볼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좀 믿고 찾아나 보세요.
그래, 네가 가라면 가야지. 그래, 그래. 어? 와, 여러분 진짜 영화관 의자가 제 눈앞에 있습니다. <gasps> 와, 아니 이렇게 좁디 좁은 골목에 이렇게 의자가 있네요.
이바구 골목에 자리한 뜻밖의 공간, 이곳은 바로 야외 영화관인데요. 가족, 연인, 친구들과 색다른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곳으로 요즘 입소문이 자자한 곳이라고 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야외에서 영화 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던데, 아, 여기가 맞나요?
아, 여기 맞습니다. 네.
아, 그럼 여긴 어떤 곳인가요?
아, 여기는 그 원래 옛날 옹벽이랑 유휴공간으로 쓰이던 공간을 지금 영화관으로 탄생되어 있습니다.
되게 의미가 있는 곳으로 재탄생을 했네요. 그럼 저도 혹시 이 헤드셋을 챙겨갈 수 있을까요?
아, 네. 아, 네네.
어느새 골목에도 어둠이 내려앉고 거리의 조명들이 도시의 밤을 밝힙니다. 우와, 진짜 멋있죠? 이렇게 아름다운 부산항의 야경을 감상하고 나면 드디어 오늘의 영화 어바웃 타임이 상영됩니다. 영화가 시작되자마자 금세 몰입한 관람객들, 선선하게 불어오는 봄바람과 은은한 도시의 야경이 낭만을 더하는데요.
야, 드디어 여러분 영화가 시작을 했는데요. 이렇게 저 지금 헤드셋 끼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헤드셋을 끼고 있으니까 뭔가 저만의 공간에 있는 느낌이 들면서 거기다가 멋진 view까지 보이니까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 왜 안 오세요?
이곳 야외 영화관은 매달 마지막 주 화요일에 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부산의 밤, 이번에 찾은 곳은?
여러분, 제가 어디 왔는지 궁금하시죠? 아, 안 궁금하신 것 같은데. 자, 삼 초 후에 공개합니다. 삼, 이, 일. 짜란! <gasps> 여러분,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약간 오색 경단 같아요. 오색 경단.
하늘을 수놓은 색색의 연등. 이 풍경은 오직 이맘때 삼광사에서 마주할 수 있는 모습인데요. 사찰을 밝히는 연등의 수만 해도 무려 칠만여 개. 그 웅장한 규모 덕분에 타지인들은 물론 외국인들도 찾아오는 글로벌한 명소죠.
이렇게 큰 절은 처음 와보는데 이 모든 큰 절이 와, 이 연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제 뒤로는 용도 있고요. 그리고 저 멀리는 코끼리 조형물까지 굉장히 뭐가 많은데요. 제가 또 괜히 용띠라서 그런지 마음이 경건해지거든요. 저도 소원 안 빌 수 없겠죠? 소원 빌어보겠습니다.
밝은 연등처럼 소원도 환하게 이루어지길 바라며 작은 바람을 더해봅니다.
아니 감독님, 자꾸 풍경만 찍지 말고 저도 좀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멋진 사진도 남기고 추억도 만들 수 있는 연등 축제. 이번 축제는 오는 오일까지 계속되는데요. 연휴에는 연학초 삼거리에서 사찰까지 차량을 통제하면서 차 없는 거리로 운영하니까요. 대중교통 이용하셔서 아름다운 연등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와, 제가 부산에 쭉 살았지만 부산의 밤이 이렇게 멋진지는 정말 처음 알았습니다. 이 AI 오늘 정말 야무지게 코스 잘 추천해준 것 같은데요. 야, 에이아이야, 너 이번에 여행 가이드 진짜 제대로 했다. 멋져?
쿠후, 이 정도쯤이야. 다음에는 더 멋진 여행지 소개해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다음에는 더 멋진 여행지로 찾아올게요. 안녕!
네, 부산의 밤 투어 함께 떠나고 왔습니다. 이 산복도로 한가운데 영화관이 있다는 게 정말 신기했었는데요. 이번 달에는 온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영화 인턴과 모아나를 상영한다고 하니까요. 가정의 달 오월 밤의 낭만을 즐겨보시면 어떨까요?